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탄산 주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은 유리컵, 뭐 유리컵 아니어도 돼요. 뭐 컵이나 그럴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주스 있죠? 주스. 제가 이걸로 이 가루로 만들었어요. 이거는 샀고요. 이거를 물로 타서 이걸 만들었는데, 일단 이 가루는 좀 진하게 만들 수 있어요. 근데 가루가 안 필요해도 돼요. 근데 저는 그냥 가루가 필요할 것 같아서 가루를 씁니다. 그리고 주스, 그리고 사이다, 아니 사이다보다는 탄산, 그리고 숟가락, 작은 것과 큰 것. 아니 근데 뭐 작은 거 아니어도 돼요. 큰 거 다 했어도 되지만 섞을 때 좀 필요할 거예요. 먼저 여기 유리컵에다가 얼음을 담가줍니다. 저는 얼음을 4개 넣었고요. 이렇게 얼음을 넣어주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다가 주스를 넣어줍니다. 주스는 한 얼음 정도만, 얼음을 한 얼음 정도, 한 이 정도만 넣어줍니다. 그러니까 이 정도가 얼리려면 여기 얼음의 반, 그러니까 얼음 정도, 얼음에 꽉 차 있는 그 정도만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사이다보다는 탄산 음료를, 오! <laughs> 터질까봐 무섭네. 탄산 음료를 적당히 넣어줍니다. 탄산이 좀 들 때까지. 그리고 이렇게 놓으면 조금 연할 거예요. 그래갖고 저는 이거를 놓도록 하겠습니다. 가루를. 가루예요, 가루. 이거는 한 이 정도? 이 정도만. 이 작은 숟가락의 크기. 왜냐면 작은 숟가락을 왜 하냐면 이 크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작은 숟가락을 합니다. 근데 뭐 큰 숟가락을 해든 말든 상관없어요. 하지만 저는 비율을 맞추기 때문에 위해서 하는 거고요. 그러면서 큰 숟가락이든 작은 숟가락이든 섞어줍니다. 이렇게 섞어주고, 이게 덩어리가 질 수 있어요, 가루가. 그래갖고 아주 잘 섞어줘야 돼요.
이렇게 섞어주지만 이렇게 섞어주시고, 그리고 탄산 맛을 좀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탄산을 아주 쬐끔 적당히 이 정도만 넣어주고, 빨대로 이렇게 딱 마셔주시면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들도 하시면 되게 맛있어요. 아우, 시원하다. 이렇게 해서 진짜 맛있어요. 와, 되게 시원하고, 그리고 냉장고에서 꺼내면 더 좋습니다, 여러분. 와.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세요. 안녕!